여러분, 청춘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오, 청춘 침향환이 드디어 나왔거든요. 지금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제가 빗속을 뚫고 이거 공장까지 왔어요. 쫙쫙쫙쫙쫙. <laughs> 여기 있는 모든 상품들이 다 청춘 침향환이에요. 한 박스에 산양산삼 12년산이 무려 3뿌리가 들어있고요. 침향도 여기 보시면은 22% 굉장히 많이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이거를 사랑하는 사람에게, 특별한 사람에게 추석 선물을 받는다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주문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 택배 싸러 제가 왔어요. <laughs> 본격적으로 택배를 한번 싸볼게요. 실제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청춘 침향환. 오, 청춘 침향환 잘 만들었다 우리. <laughs> 오, 품질 보증서. 야, 진짜요. 침향, 산수유, 참당귀, 녹용 좋은 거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시중에 침향은 많지만 산삼이 들어간 거, 게다가 새뿌리가 들어간 거 거의 없을걸요. 유일하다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먹어볼까요? 자, 청춘 침향환. <laughs> 너무 좋다. 이거 먹고 힘내야지. 안 열어서. 와. 오, 오. 여기. 진짜 이 침향환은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생각하면서 만든 거거든요. 엄마 아빠 오랫동안 건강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빨리 가지고 남해 가고 싶네요. 자, 먼저 제가 먹어볼게요. 건강, 건강. <laughs> 한 박스에 60환 들어있어요. 60환 들어간 거 하루에 한 알 드시면은 지금 집안에 있는 많은 영양제들 싹 정리하고 이 침향환 하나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청춘을 찾기 위한 환, 바로 청춘 침향환. 행복한 명절 되시라는 마음을 담아서 정성스레 포장을 해볼까요? 뚜껑에다가 이것도 넣을 거예요. 우리 청춘 침향환의 모델이시죠. 베이르 선생님의 친필 사인과 신동진 선배님의 사인 이렇게 해서 쫙 갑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laughs> 아니 지금 여기 있는 게 다 우리 이번 추석 때 이미 선 주문이 들어온 상품들이에요. 여기서부터 쫙 다 포장을 할 건데요. 청춘 침향환 정품 이겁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청춘 침향환. 자랑스럽다. 하라인 컴퍼니. <laughs> 하사장 열심히 포장해 볼게요. <laughs> 대박이다. 이거 보세요. 아 잠깐만. 너무 아파요. 지금 오늘 물건이 나왔거든요. 이거 보세요. 벌써 선 주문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택배 싸려고 공장에 왔는데요. 오늘 이렇게 두 박스 주문하신 분 2박스에 5박스 사인까지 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명절 전에 다 받게 해드릴게요. 아 불안한데 할 수 있겠지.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청춘 침향환을 먹었어요. 지금 차에 와 이만큼 엄청 싣고 갑니다. 9월 5일 2시 11분 아침 7시 반에 출발해가지고 공장에 왔는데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근데 오늘이 택배 마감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온 거야. 심지어 온라인에 하나도 지금 올라가 있지 않은데 주변에서 소문 듣고 구입해주시고 또 제 지인분들께서 또 구입해주시고 해가지고 이거 보세요. 심지어 온라인에 하나도 올라간 게 없거든요. 근데도 주문이 억소리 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9월 5일 오늘이 택배 마감이라 해가지고요. 공장에서 택배 싸고 이제 올라갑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원피스를 입고 온 게 좀 잘못됐네. 그죠? <laughs> 아니 저녁 7시에 live commerce 그 학생들한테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옷을 좀 이렇게 입었는데 그래도 뭐 어때요? 응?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는데 땀 송송 보이세요? 아, 택배 지금 보냈고 제 차에 실려있는 거는 내일부터 직접 제가 하사장이 배송하겠습니다. 딱 기다리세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 가서 저는 이제 강의도 해야 되고 또 전화 주문 받아야 되니까 서울로 출발해 볼게요. 좀 쉬자 이제 나도. <laughs> 청춘 침향환! 이거 먹으면 청춘 찾을 수 있어요. <laughs>